안녕하세요. 마카롱TV입니다. 마카롱TV입니다. <laughs> 제가 오늘 그거 신기한 점을 하나 알았는데요. 지금 저기 누워있던 고양이들이 다 밖으로 나와요. 지금 낮잠을 다 자고 저한테 오는 거 보이시죠? 하품하고 있어. 이 고양이들이 4시에서 6시까지 이렇게 다 나와요. 밖에다가. 어떨 때는 저 바위 위에 저기서 낮잠 자고 있거든요. 지금 사람을 무서워하지도 않고 이거 여기 왔어. 지금 고양이들은, 도둑 고양이들은 여기서 사는 건지 모르겠는데 저번에 사료하고 물도 있더라고요. 사료하고 물도 있었고 또 사료하고 물도 있었고, 근데 고양이들이 물이 부족해서 많이 죽는데요. 그리고 도둑 고양이들은 잘 만지면 안 되는데 만져달라고 하니까. 신기한 게 얘들은 저녁엔 안 나와요. 저녁엔 안 나와요, 절대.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잘랐거든요. 한 마리가 더 있어요. 몰랐었는데 여기 고양이들 사나봐요. 고양이. 지금 여기도 보시면 얘도 귀가 이렇게 잘려 있고요. 얘도 보시면 끝에 약간 세모 모양으로 저기 세모 모양으로 잘려 있습니다. 얘는 정상인가? 가까이 하나? 얘는 정상인 것 같아요.
아, 얘는 정상, 얘도 정상이 아니네요. 얘도 귀가 잘렸어요. 신기한 건 다 오른쪽 귀만 잘려 있습니다. 되게 신기하죠? 이거 왜 이러지? 지금 사람을 너무 안 무서워하는 것 같아요. 여기 4명의 고양이들이. 특히 얘가 제일 겁이 없어요. 저한테 그냥 달려들어요. 이거 귀 잘렸구나. 아무튼 지금 얘는 너무 더러운 상태이고요. 까매요. 다 오른쪽 귀만 잘려있다는 게 되게 신기한 거고요. 도둑고양이들은 물이 부족해가지고 많이 죽는다고 하더군요. 그리고 랩해서 정말 죄송합니다. <laughs> 왜 자꾸 날 보는 거야? 얼른 자. 아무튼 이상으로 마카롱 TV였고요. 오늘 액계 영상 올라갈 예정입니다. 그럼 이때까지 마카롱 TV였고요. 아이카츠 봄이 아닙니다. 마카롱 TV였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 늦었지만 안녕. 여기 귀, 여기 귀, 이렇게 보시면 잘려 있습니다. 여기 귀, 여기 보지 말고 여기 귀, 여기 귀, 여기. 이때까지 마카롱 TV였습니다. 안녕.